이차함수 x제곱 플러스 k-3x 플러스 k, 잘 정리되어 있죠. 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이죠. 양수니까 이러한 게 되는데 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야 돼. 이렇게 만나잖아요. 자, 이 뜻은 뭡니까? 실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는 소리죠. 그죠? 이럴 때 판별식이 어떻게 되죠? D가 0보다 크다 이래야 됩니다. D0은 한 군데서 이렇게 만나는 게 경우잖아요. 그죠? 만나더라도. 그래서 이것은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보면은 이제 D를 써야 되죠. 이거는 짝수가 아니니까 여기가 K-3의 제곱 마이너스 4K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. 전개를 하면은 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9 마이너스 4K가 0보다 크다. 자, K제곱 마이너스 10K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. K 마이너스 1, K 마이너스 9가 0보다 크다. 그 K가 1보다 작거나 또는 K가 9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. 자, 범위를 이렇게 구했습니다.